영주 아빠, 영주가 오늘 병원에 실려갔어. 이제 정말 못 버틸지도 몰라. 오천수의 손이 순간 굳었다. 손등을 타고 흐르던 술잔이 멈췄고 그의 눈동자는 깊은 혼란에 잠겼다. 그 말을 꺼낸 사람은 오천수와 별거 중인 그 낯익은 얼굴 강소연이었다. 그녀는 이혼 후 단 한 번도 술도가 근처에 발을 들이지 않았었다. 그런데 지금 그 여자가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눈앞에 서 있었다. 그리고 무너질 듯한 목소리로 말했다. 영주가 요즘 거의 말을 안 해. 혼자 방에만 틀어박혀 있고 학교에서도 친구들한테 괴롭힘 당하고 있대. 아빠 없는 애라고 다들 손가락질한다더라. 한마디 한마디가 심장을 겨눴다. 오천수는 입술을 꾹 다물었지만 미세하게 떨리는 숨결은 그가 이미 흔들리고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었다. 천수 오빠 아빠잖아. 아무리 우리 사이가 끝났다고 해도 영주까지 끊어내면 안 되지. 바로 그 순간 문미순이 술도가 뒷문에서 그 모습을 보게 되었다. 말없이 고개를 숙인 오천수와 그에게 손을 얹고 울먹이는 강소연. 마치 누가 봐도 오랜 세월 끝에 재회한 슬픈 가족 같았다. 심장이 서늘해졌다. 문미순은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그 자리에 멈췄다. 방금 전까지 웃고 있던 그의 얼굴이 이제는 더 이상 같은 사람처럼 느껴지지 않았다. 여보, 영주가 그렇게 아프다는데 나도 어쩔 수 없어. 오천수의 말은 변명이었지만 문미순에겐 칼날처럼 날아왔다. 여보라는 호칭, 딸이라는 단어, 모든 게 선을 넘고 있었다. 문미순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다. 옥분은 편의점 냉장고 앞에서 고개를 갸웃거렸다. 어제 그거 있잖아. 유자청 담근다고 했던 거. 어디 뒀대? 문미순은 평소보다 더 굳은 표정으로 손가락을 까딱 들어 뒤쪽 선반을 가리켰다. 미순 언니 얼굴 왜 그래? 천수 오빠랑 무슨 일 있었어요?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옥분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 또 그 여자지? 아니 그 인간은 이혼하고도 남 인생을 몇 번을 끌고 다녀야 속이 풀리는 거야. 문미순은 그제야 겨우 한마디를 꺼냈다. 딸이 아프다네요. 영주가. 옥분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에이 설마 진짜겠어요? 아프다면서 왜 이제 와서? 그 여자 계산 안에 뭐가 있는지 봐요. 반드시 있어. 오천수는 그날 밤 홀로 술도가 사무실에 앉아 있었다. 책상 위엔 강소연이 건넨 서류가 놓여 있었다. 미국 학교 상담 기록, 아이의 우울증 진단서, 영주의 일기장 복사본. 모든 자료는 딸의 고통을 말하고 있었다. 하지만 한쪽 구석에서 꺼림칙한 감정이 올라왔다. 모든 게 너무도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다. 그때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여보, 나야 소연이. 혹시 생각 좀 해봤어? 영주가 요즘 너무 위태로워서 나 정말 감당이 안 돼. 오빠가 아니면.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오천수는 잠시 숨을 멈췄다. 알았어. 방법 좀 생각해볼게. 그 순간 그의 결정이 작은 파문을 일으킬 줄은 몰랐다. 다음 날 문미순은 옥분과 함께 노트북을 켜고 미국 현지 학교 홈페이지를 뒤지기 시작했다. 봐봐. 이게 최근 학부모의 게시글인데 여기에 영주 이름 있어. 애들 파티 영상도 올라왔고. 문미순은 숨이 멎을 것 같았다. 영상 속 영주는 활짝 웃으며 친구들과 춤을 추고 있었다. 이게 아프다는 애 모습이야? 정신과 치료? 왕따? 이건 누가 봐도 잘 지내는 애인데. 옥분은 이를 악물며 말했다. 역시 그 여자 거짓말이야. 지금 천수 오빠 동정심 끌어서 다시 파고들려는 거라고. 문미순은 입술을 떨며 노트북을 닫았다. 옥분아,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아. 그녀의 눈엔 분노가 아닌 슬픔이 가득했다. 오천수에게 또 속을지도 모른다는 공포, 그리고 자신이 또다시 사랑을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절망. 옥분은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래요, 언니. 이젠 우리가 나설 차례야. 그날 밤 오천수는 강소연에게 전화를 걸었다. 너 혹시 영주가 다니는 병원 이름 다시 말해줄 수 있어? 강소연은 잠시 뜸을 들이다가 작게 대답했다. 그건 내가 따로 챙겨서 문자로 보낼게. 지금은 잘 모르겠어. 그때 오천수의 얼굴엔 흔들림이 아닌 차가운 의심이 깃들었다. 그는 문득 깨달았다. 이 여자의 눈물, 그 속엔 딸보다 계획이 숨어 있을지 모른다는 걸. 그리고 다음날 아침 오천수는 술도가 입구에서 기다리던 문미순과 마주쳤다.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눈빛만으로도 서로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알 수 있었다. 그날부터 진실을 향한 긴 싸움이 시작됐다. 영주 아빠, 영주가 또 약을 거부했대. 먹지도 않고 밤마다 울기만 한데 이제 정말 끝인 것 같아. 오천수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강소연의 울먹이는 목소리에 다시 한번 심장이 흔들렸다. 전날 밤까지도 그녀의 눈물은 거짓이라 생각하려 했었다. 하지만 딸이라는 단어 앞에서 그는 또다시 벽을 넘지 못했다. 내가 지금 뭐라도 해줘야 하지 않을까? 영주가 날 필요로 한다는데. 오천수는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다. 바로 그때 문미순이 사무실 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왔다. 그의 혼잣말을 들은 것 같지는 않았다. 하지만 오천수는 순간 죄지은 사람처럼 몸을 굳혔다. 문미순은 아무 말 없이 쟁반 위에 차를 올려놓고 조용히 나가려 했다. 그때 오천수가 조심스레 불렀다. 미순아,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그녀는 돌아보지 않고 말했다. 너 얘기 말고 영주 얘기라면 나 그 얘긴 듣기 싫어. 오천수는 할 말을 잃고 입을 다물었다. 문미순의 뒷모습은 단호했고 그 안에 실린 감정은 짙은 서운함과 분노였다. 미순 언니, 언니 먼저 지치면 안 돼요. 옥분은 문미순의 손을 붙잡고 진심을 다해 말했다. 편의점 뒷창고에서 눈물을 훔치던 문미순은 억지로 웃어 보였지만 속은 이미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나는 왜 이렇게 작아져야 하는 걸까? 영주 얘기만 나오면 천수는 꼭 내가 없는 사람처럼 굴어. 딸이라는 게 그래요, 언니. 그 여자는 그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잖아요. 옥분은 책상 위에 놓인 노트북을 열었다. 언니, 나 어제 그 여자 뒤져봤어요. 에스엔에스까지. 진짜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 그녀는 클릭 몇 번으로 미국 현지 학부모 커뮤니티를 찾아냈고 화면에는 생일 파티에서 활짝 웃는 영주의 모습이 재생되고 있었다. 파티 풍선, 케이크, 친구들의 환호. 이게 약도 거부하고 우울증에 시달리는 애 모습이에요? 문미순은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저 화면만 멍하니 바라보다가 눈을 질끈 감았다. 천수 오빠가 이걸 보면 믿으려나? 안 믿어요. 천수 오빠는 지금 아빠라는 단어에 갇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꺼내줘야죠. 거짓말이라는 걸 증명해야 해요. 며칠 후 술도가에 또다시 강소연이 찾아왔다. 이번엔 노란색 머플러를 두르고 창백한 얼굴로 등장했다. 여보, 이것 좀 봐. 어젯밤 영주랑 영상통화했는데 눈이 너무 퀭하더라고. 밤새 울었다나 봐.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조심스럽게 영상을 틀었다. 화면 속 영주는 확실히 피곤해 보였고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장면이 몇 초간 담겨 있었다. 지금 저게 치료받는 중이야? 정신과에서 약은 처방받았는데 애가 거부하니까 어쩔 수가 없대. 나 혼자선 진짜 감당이 안 돼. 오천수는 눈을 질끈 감았다. 내가 내가 가야겠네. 미국에. 그 순간 문미순이 사무실 문을 벌컥 열었다. 미국엔 왜? 그 말에 강소연은 움찔했고 오천수는 당황해 말했다. 미순아, 그게 아니고 영주가 너무 힘들다니까. 그래서 그 애가 정말 그렇게 힘들어하는 거 네가 직접 눈으로 봤어? 그냥 그 여자 말만 듣고 또 마음 흔들리게 놔둘 거야? 문미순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빛은 붉게 물들어 있었다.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영상 하나를 재생했다. 이건 영주 에스엔에스에서 캡처한 영상이야. 생일 파티, 친구들이랑 수영장 놀러간 사진, 모범학생 인터뷰 영상까지. 이걸 보고도 아직도 그 여자 말이 믿겨? 오천수는 입술을 꾹 다물었다. 강소연은 당황한 듯 몸을 돌리려 했지만 문미순의 말이 그녀를 붙잡았다. 그만해. 더 이상 딸을 앞세워서 사람 흔들지 말고. 그날 밤 문미순은 편의점에서 옥분과 마주 앉아 있었다. 사실 오늘 진짜 무서웠어. 뭐가요? 내가 그 사람한테 또 지는 건 아닐까 싶어서. 천수가 또 흔들릴까 봐. 또 내 손을 놓을까 봐. 그게 제일 무서웠어. 옥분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근데 언니 오늘 정말 잘하셨어요. 천수 오빠 눈, 언니 눈 보고 있던 그 순간 눈동자 흔들리던 거 봤죠? 그게 진심이에요. 문미순은 잠시 말이 없었다가 눈가를 닦으며 조용히 웃었다. 그래도 아직은 내가 그 사람 마음 안에 있는 거겠지? 언니 아니면 누가 있어요. 그 여자는 그냥 미련이고 습관이고 죄책감일 뿐이에요. 며칠 뒤 문미순은 정식으로 조사에 들어갔다. 강소연이 제출했던 병원 자료, 영주의 상담 기록, 영상통화 내역까지 전부 살펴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중 일부에서 이상한 문구를 발견했다. 케이티 라슨. 영주의 학교 상담 기록에 적힌 이 이름은 최근 미국에서 의료사기 혐의로 정지 처분을 받은 상담사였다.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네. 문미순은 의심을 확신으로 바꿨다. 이건 연민을 가장한 사기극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결심했다. 이제 그 여자 끝장을 봐야 해. 영주 아빠 이번엔 진짜 위급해. 병원비가 너무 커 나 혼자선 못 감당해. 강소연의 목소리는 전화기 너머로 떨려왔다. 문미순의 말과 증거들을 마음에 담고 있었던 오천수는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위급이라는 말, 그리고 딸이라는 단어 앞에 또다시 마음이 무너졌다. 얼마가 필요해? 그는 결국 그렇게 말했다. 상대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계좌번호를 전송했다. 그 계좌는 자선단체 명의였지만 확인해보니 이미 폐업된 단체에 지금은 쓰이지 않는 계좌였다. 천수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아무 의심 없이 돈을 보냈다. 딸이라는 존재 앞에서 이성은 늘 한 발 늦었다. 며칠 뒤 오천수는 은행에서 이상한 전화를 받는다. 그 계좌는 지금 사용 중지 상태고 그 단체도 이 년 전에 없어진 상태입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다시 계좌를 확인하고 법인 정보를 조회했다. 정말 사라진 이름이었다. 존재하지 않는 회사. 허공으로 송금된 돈. 이게 무슨 말이야? 천수는 황급히 강소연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휴대전화는 꺼져 있었다. 불길한 기운이 온몸을 감싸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문득 오랜 기억 하나가 스쳐 지나갔다. 생각해보면 영주 출생신고를 소연 혼자서 했다는 게 늘 이상했다. 그는 분명 기억했다. 강소연이 말했었다. 영주 출생신고는 내가 알아서 했어. 당신 바빴잖아. 그땐 의심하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출생 당시 자신은 병원에 있지도 않았고 출생증명서 사본조차 본 적이 없었다. 미순아 나 어쩌면. 오천수는 문미순을 조용히 불렀다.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천수는 떨리는 손으로 법인 정보를 보여주었다. 이 계좌로 돈을 보냈어. 영주 치료비라 해서. 근데 이 회사 이 년 전에 없어졌대. 문미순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그래도 너는 믿고 싶었구나. 그녀의 눈빛은 분노보다 안타까움에 가까웠다. 옥분에게 전화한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이제 확실한 증거가 생겼어요. 그 여자가 딸을 핑계로 돈까지 뜯어낸 거예요. 옥분은 그 자리에서 경찰 지인의 연락처를 받았다. 동시에 그녀는 미국 의료기관에 메일을 보내 영주에 대한 정확한 정보 요청을 시도했다. 그 과정에서 뜻밖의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영주가 사고로 입원 중인데 유전자 치료 절차에 필요해 부모의 디엔에이 정보가 필요합니다. 강소연이 말하던 정신질환과는 다른 상황. 천수는 당황했지만 지체 없이 병원에 디엔에이 검사를 맡겼다. 그 결과는 며칠 뒤 도착했다. 제공된 유전자와 환자의 디엔에이 일치율이 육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법적 친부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아빠가 아니라니. 천수는 무너졌다. 그 충격의 말도 잇지 못하고 문미순 앞에서 주저앉았다. 강소연이 그 아이 친부가 누군진 말하지 않았지만 내가 아니래요. 문미순의 손이 천수의 등을 감쌌다. 그래서 더 이용하기 쉬웠겠지. 천수 마음을 너무 잘 아니까. 그녀는 옥분과 함께 경찰 신고 준비를 시작했다. 그리고 각종 자료들을 모아 하나의 파일로 정리했다. 폐업된 계좌, 가짜 상담 기록, 위조된 치료 진단서, 그리고 디엔에이 불일치 결과까지. 며칠 뒤 술도가 마당. 강소연은 또다시 등장했다. 이번엔 서럽게 울며 외쳤다. 여보, 병원에서 영주 상태가 더 안 좋아졌대. 제발 이번엔 제발 좀 도와줘. 그 순간 문미순이 집안에서 노트북을 들고 나왔다. 그 옆엔 옥분이 조용히 디엔에이 결과지를 들고 섰다.
영주, 당신 딸은 맞을지 몰라도 천수 딸은 아니야. 강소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하지만 곧 침착한 척하며 반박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해? 그때 경찰관 두 명이 마당 안으로 들어섰다. 강소연 씨 맞으시죠? 허위 기부금 계좌 운영 및 사기 혐의로 출석 요구서를 전달하러 왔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말이 없었다. 그리고 그제서야 모든 걸 실토했다. 그래, 영주는 너랑 상관없어. 당신 같은 사람 아빠 자격도 없었어. 지금까지 속고 산 거야. 천수는 멍하니 그녀를 바라보았다. 손이 떨리고 심장이 무너지는 기분이었다. 하지만 그의 곁엔 문미순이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다. 이제 끝났어, 천수야. 너 혼자 아니야. 그날 밤 세 사람은 술도가 뒤뜰에서 소주 한 잔을 나눴다. 옥부는 전을 부치며 말했다. 진작 내가 쫓아버렸어야 했는데 세상에 저런 여자가 또 있을까 몰라. 문미순은 조용히 웃었다. 그래도 이제 시작이야. 다시 우리 셋 힘내보자. 오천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술잔을 들었다. 진실이 아프긴 했지만 그 진실이 그를 다시 살아가게 만들고 있었다. 며칠 후 다시 평온을 찾은 술도가 뒤뜰, 오천수와 문미순 그리고 지옥부는 함께 앉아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이렇게 따뜻한 햇살 맞으니까 옛날 생각나네. 지옥분이 웃으며 말했다. 천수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그동안 내 판단이 틀렸던 거 나도 알아. 너무 오래 속았고 그래서 미안했어. 미순아, 고마워. 날 믿어줘서. 문미순은 말없이 그의 손을 잡았다. 아주 단단하게. 이젠 누구 말에도 안 흔들릴 거야. 내 옆엔 너 하나면 돼. 지옥부는 찬찬히 그 모습을 바라보며 말했다. 그렇게 말하니까 꼭 드라마 마지막 회 같네요. 다음엔 언니 사랑 이야기로 이어가는 거 어때요? 그 말에 셋은 한참을 웃었다. 그 웃음소리는 술도가 앞마당 가득히 번졌고 지나가던 동네 강아지도 꼬리를 흔들며 한 바퀴를 맴돌았다. 그날 이후 독수리 술도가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다. 거짓은 떠났고 진심만이 남았다. 그리고 그곳에는 사람과 사람 사이 믿음과 용서로 쌓아 올린 단단한 정이 피어났다. 때로는 시련이 관계를 부수지만 이들은 그 시련을 지나 더욱 단단해졌다. 상처도 오해도 있었지만 끝내 그들을 지켜준 건 진심과 믿음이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마음에 남는 장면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